포항 영일만 일반산업단지 내 도로가 입주업체 직원들의 주차장으로 전락했습니다. 육 일 포항시 북구 흥해읍 용한리 영일만 일반산업단지 국지도 이십 호선입니다. 이 도로에는 하루 종일 차량들이 빼곡히 주차돼 있습니다. 차량 이백여 대가 세로로 주차돼 왕복 두 개 차선이 사라진 데다 교차로 우회전 차량들의 진로와 시야를 막아 교통사고 위험을 부추깁니다. 또 이곳은 부산 강원도 간 국토종주 동해안 자전거길이 마련돼 있지만 이들 주차 차량들이 길을 막아버렸습니다. 자전거길 표시마저 보이지 않습니다. 주차된 차량 대부분은 이곳 현대중공업그룹 HYMS 포항공장 직원들의 차량입니다.
제가 알기로는 그 공단이 조성이 되면서 시에서 주차 시 주차를 위한 부지를 마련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저기 옆에. 근데 그게 지금 주차장을 만들어지지 않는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. 알고 있고, 지금 현재 여기 현황은 지금 여기 우리 정문 앞 여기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경찰이 주차 가능하다고 간판을 붙여놨어요. 주차 가능하다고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. 네네네.
더욱이 이 공장에서 선박블록 운송 차량인 트랜스포터가 이동할 때면 도로 전체가 마비가 되기도 합니다. 상황이 이런데도 포항시에서는 예산 문제로 공영주차장이 이루어지지 않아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.
네네, 사단지 안에 보면 주차, 공영 주차장이 들어가 있거든요. 예, 사단지가 지금 이제 향후 지금 뭐 사업자가 없어가지고 저기 다 단지 조성을 못하고 있는데 일, 삼단부터 해가지고 저, 저 용한지고 영일만 배우주고 해가지고 현재 그 저희들이 일반 사업단지를 개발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사업 시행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차량 운전자와 자전거길 이용객들의 안전이 위협받는 만큼 빠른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